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까지 한 절씩 우리 교독하시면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악한 자가 이를 때에는 멸시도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에는 능욕도 함께 오느니라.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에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자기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패가하는 자의 형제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사람의 선물은 그의 길을 넓게 하며 또 존귀한 자 앞으로 그를 인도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미련한 자와 달라야 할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지혜자가 미련한 자와 달라야 할 점은 십팔 장에서 강조하여 말씀하는 것은 정직입니다. 어, 속이는 것과 또 거짓을 밥 먹듯이 하는 사람은 어, 스스로는 지혜 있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망하는 길에서는 미련한 인생입니다. 그리고 잠언 십팔 장에서 지혜자가 미련한 자와 분명히 사회 가운데에서 달라야 할 점은 화목입니다.
공동체에서 가장 중요한 덕은 화목입니다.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은 화목입니다. 화목이라는 것은 어, 화요일과 목요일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의 평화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샬롬이라고 인사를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도 하나님의 평강을 인사하고 있습니다. 이 평화가 사람들은 전쟁도 없고 긴장도 없는 그런 것으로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철저한 갈등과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누릴 수 있는 평안입니다. 어, 지붕 위에 바이올린이라고 거칠은 이 어, 굉장히 가파른 지붕 위에서도 바이올린을 켜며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것. 갈등은 다른 말로 하면 다양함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화를 이루라고 하시는 것은 획일적이고 모든 것을 하나로 어, 줄 세워서 화목을 외치시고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다양한 모습, 또 다양한 생각들 속에서 때로는 가진 자와 없는 자도, 힘 있는 자와 힘 없는 자도, 늙은 자와 어린 자도 다 다양함 속에서 하나가 되는 것, 이것이 샬롬입니다. 공산주의에서 말하는 평과, 평안과는 전혀 다른 것이죠. 공산주의는 획일적인 겁니다. 먹고 사는 것이 똑같아야 된다는 거죠. 있는 사람 것을 빼앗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줘서라도, 권력이 있는 사람은 빼앗아서 노동자에게 줘서라도 평등한 사회를 만들고 거기서 평화를 누려야 한다. 이것은 공산주의적 샬롬이고, 성경이 말씀하는 샬롬은 우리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나랑 다르다고 해서 반목하고 원수 맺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서 하나가 되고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샬롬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혜자들이 특별히 주 안에서 하나의 몸된 교회를 이룰 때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화목을 이루며 우리의 삶의 모습은 다를지라도 화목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봉독한 잠언 십팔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보면 미련한 자가 보여주는 모습은 참 다양합니다. 그리고 그 본질과 그 미련한 자의 삶의 결과가 무엇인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공자는 삼인지행이면 필요여사라고 그랬습니다. 세 명이 같이 동행하면 거기에는 반드시 선생과 스승이 있다는 것이죠. 세 명 가운데서는 내 마음에 나보다 나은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나보다 못한 사람도 있지만 미련한 인생을 봐도 나는 저렇게 살지 말아야 되겠다. 이러한 모습 속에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배운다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미련한 자에게 있어서 가장 아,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 것은 뭐냐면 그 가치관이 자기중심적이다. 여러분, 내가 미련한 인생인가 지혜로운 인생인가를 점검할 때에 십팔 장 일 절, 이 절, 팔 절에서 말씀하는 것이 뭐냐면 미련한 사람은 가치관이 자기중심적이라는 겁니다. 나만 옳고 내 생각만이 옳다라고 하는 것. 이건 미련한 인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역대상 말씀을 우리가 새벽 시간에 지난주에 나누었습니다. 사울과 다윗 왕의 차이점이 뭘까? 죄의, 범죄의 크고 작음의 의미는 아닙니다. 죄로 따지자면 다윗이 훨씬 더 무서운 죄를 졌습니다. 그러나 다윗과 사울의 다른 점이 있다면 다윗은 하나님 중심이었습니다. 사울은 자기 중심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기보다 자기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삶, 이것이 바로 오늘 미련한 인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잠언의 저자는 지식이 풍, 풍부하지 못한 사람을 미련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기의 욕심, 자기의 소욕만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미련한 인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일을 이기주의적 욕망에 결부하여 내 생각대로 판단하고 나에 이르지 못하면 비난하고 정죄하고 나보다 나으면 끄집어내리려고 하고 있고, 자기 욕심, 자기 중심적인 인생을 미련한 인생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일을 이기주의적 욕망에 결부하여 살아가는 인생이 미련한 인생입니다. 특별히 이런 인생의 특징이 있다면 공동체를 분열시키기 좋아한다라는 것입니다. 무리에게서라는 말이 공동체입니다. 스스로 갈라지는 자 깨뜨리고 모두가 내 생각과 같지 않아서 모든 공동체를 파괴하는, 내 생각과 같아야만 한다고 주장하는 이 사람들, 자기의 욕심과 뜻만을 이루기 원하는 사람들은 미련한 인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보면 생각이 나랑 다를 수 있습니다. 또 모든 일을 해나감에 있어서 일의 추진의 빠름과 느림이 다를 수 있고 함께 일하는 사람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샬롬이라는 것은 다양함 속에서 누릴 수 있는 화목입니다. 나랑 같지 않다고 그래서 공동체를 파괴하고 또 정죄하고 비난하는 일들은 미련한 인생의 대표적인 모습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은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계속해서 미련한 자의 특징이 뭐냐면 자기 주장, 자기 고집만 앞세운다는 것입니다. 이건 교회 안에서 가장 미련한 인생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에 대해서는 우리가 양보할 수 없습니다. 진리에 대해서는 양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외의 방법에 있어서는 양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지혜로운 자의 모습입니다. 내 고집대로 모든 것을 이루려고 하지 마십시오. 때로는 공동체를 이루어 갈 때에 내 주장과 내 생각을 내려놓을 수 있는 자, 그리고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는 자가 지혜자입니다. 여러분, 저는 목회를 하면서 그래요. 어, 제가 여러분들을 만나보면 생각도 다르고 가치관도 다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찬송을 좀 많이 해야 된다, 그렇게 주장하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성경 공부 시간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어떤 분은 기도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 정말 찬양하는 시간에는 안 나타나 그러면서 또 성경 공부 암만 하자고 그래도 안 와. 기도 열심히 하자고 그래도 새벽에 나오는 사람 없어. 그러면서 모든 주장을 자기 고집대로 정죄하고 비난하려고 하는 분들을 종종 봅니다.
팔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남의 말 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여러분, 타락한 인간의 본성은 정죄하기를 누구나 기뻐합니다. 어쩌면 칭찬하는 말은 별로 재미없고 끄집어내리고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인간은 희한한 불량품이라고 그랬어요. 신앙생활을 할 때에도요, 제가 이렇게 보면요, 엘에이에서도 그런 교회가 있었는데 그저 부정과 부평, 불평과 비난, 교회에 대한 비난과 목회자들에 대해서 비난과 정죄. 근데 그게 지금도 좋다고, 그 목사님 돌아가셨는데도 그 테이프 들으면서 그게 그렇게 좋다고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오늘에 있어서 그렇게 정죄하고 비난하고 교회를 헐뜯고 목회자를 헐뜯고 또 그래야만 뭐 굉장히 살아있는 교회인 것처럼, 아니요. 그런 말 자꾸 들으면요, 영혼이 병듭니다. 영혼이 병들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불평과 불만이겠습니까? 참난 안식은 평안과 화목과 기쁨입니다. 말은 참 중요합니다. 우리 인간의 죄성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어제도 제가 어떤 분하고 이야기하는데 그러더라고요. 목사님이 그랬대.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했기 때문에 제발 자기 먹고 마시는 거, 이 한 대 피우는 거 가지고 자꾸 뭐라고 하지 말라고. 목사님이 그랬다는 거예요. 목사님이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런 말을 꼭 그런 데만 또 합리화시키는 데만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정말 우리 인간은요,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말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에도 제가 새벽 예배 나오는데 구십일 번 후리웨이 옆에 차들이 너무, 너무 막혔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이렇게 막혔나 그랬더니 이 화재가 나가지고 공장에서 아직 그 나인원원 그 소방서가 오기 전인데 불이 너무너무 크게 붙어가지고요. 사람들이 구경하느라고 차 사고도 안 났는데 그 후리웨이 옆에 공장에 불 나는 거 보느라고 차가 많이 막혔었습니다.
여러분, 불이 막 탈 때에, 특별히 산불 났을 때 소방대원들이 하는 일은 뭐냐면요, 불이 넘어가지 않도록 태울 것을 없애는 겁니다. 나무를 잘라버리고 태울 것을 미리 없애가지고 어, 불의 진화를 이루게 됩니다. 여러분, 내 마음의 불평과 불만과 이러한 정죄와 이러한 모습이 자꾸 남을 향해서 나오기 시작하면 우리 마음의 땔감을 없애야 됩니다. 나무 장작불도 끄는 방법은요, 장작을 자꾸 더하면 불은 안 꺼집니다. 더하는 장작이 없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생각이 거룩한 생각으로 가득해야 합니다. 여러분, 내, 내가 자꾸 남을 정죄하고 비난하기 좋아하기 시작하거들랑, 여러분, 그러기 시작하면요, 금방 마음 병들고 얼굴이 시꺼멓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는 육신이 병들기 쉽습니다. 내 마음에 괴로움과 불평으로 가득하거들랑 주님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거룩한 생각으로 가득하면 우리의 마음의 분노의 불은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은 옳고 그름에 대해서, 내 분노에 대해서 자꾸 기름을 더 붓고 더 따지도록 하고 이렇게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거룩한 것을 생각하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지혜자가 말씀하는 것 팔 절 말씀과 같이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간다. 타락한 인성, 희한한 불량품인 것을 기억하고 우리 안에서부터 선하고 아름다운 것으로 격려하며 기쁨으로 신앙생활하는 지혜로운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우리의 욕심과 욕구를 채우기 위한 존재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존재들이라는 사실을 평생 잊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이거 생각하세요. 어떻게 하는 것이. 내가 좋은 거 말고요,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이요, 향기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세상과 적당히 타협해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교회 부흥회를 갔다 왔습니다만은 다른 교회를 이렇게 가게 되면 그 교회에서 풍겨나오는 그 냄새가 있습니다. 영적인 냄새가 있어요. 굉장히 냉랭한 냄새가 있고 참 따뜻한 냄새가 있습니다. 영적인 냄새입니다. 여러분은 못, 못 맡을지 모르지만 저는 어딜 가든지 그 영적인 냄새가 항상 아, 아, 내가 오늘의 말씀에 초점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의 결정을 하게 합니다. 어디는요 굉장히 열심히 있는 것 같은데요, 굉장히 살벌한 교회도 있습니다. 우리들도 우리 각자의 체취의 냄새가 있듯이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의 향기로, 이 그리스도의 향기는 다른 게 아니고 간접적인 향기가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직접적인 것은 직접적인 것은 세속적인 기쁨이에요. 내가 먹어서 기쁘다, 이거는 세속적인 기쁨이고, 남들을 배불리 해서 내가 기쁘다, 이게 그리스도의 향기의 기쁨입니다. 서양 문화와 우리 한국 문화의 차이점을 보면요, 한국 코리아타운은 어느 세계를 가든지 간에 무엇을 중심으로 되어 있냐면 식당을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불고기집, 돼지갈비집, 뭐 이런 게 한 서너 개 모여 있으면 그 뭐 어느 나라를 가든지, 이 프놈펜을 가도요, 한국 식당 한 서너 개가 딱 붙어 있으면 그게 코리아타운입니다. 근데 서양 문화의 그, 그, 이 삶의 구심점은 뭐냐면요, 백화점이에요. 백화점이 뭐냐면 일 층은 어디든지 식당 있는 백화점 보셨습니까? 다 퍼퓸을 팔아요. 향수 팔고 화장품 팝니다. 향수를 뿌리는 이유는 그 비싼 돈 들여가지고 남들에게 내 악취를 내지 않고 향기로운 냄새로 남을 기쁘게 하는 것이 퍼퓸, 향수 아닙니까? 그래서 서양 문화는 기독교 문화이기 때문에 간접적인 행복을 누리기 원합니다. 좋은 냄새를 또 좋은 향기를 바람으로 어, 나도 기쁘기를 원하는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그저 어, 돼지 삼겹살에 마늘 넣고 먹고 입에서 팍팍 냄새가 나더라도 하여튼 내가 배부른 것이 가장 행복한 이 구심점, 행복의 구심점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말하고 있는 향기, 미련한 인생은 자기중심적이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의 기쁨은 간접적인 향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금요일날 나와서 찬양하는 것이, 아, 내가 아는 게 나왔더니 속이 후련하다, 그런 찬양이 되지 마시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내 마음의 찬양이 이루어짐으로 내가 행복한 찬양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예배도 우리의 찬양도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되어서 내가 행복한 지혜자의 삶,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설교도요, 오늘날 가장 인기 있는 설교가 뭐예요? 건강설교요, 건강설교. 하여튼. 그래서 웃기면서 이거 먹으면 건강하고 뭐 이렇게 얘기하면 뭐 다들 좋아서 듣는데요. 죄에 대해서 얘기하고 정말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해서 얘기하면요, 다 졸아요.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기에 미련한 자처럼 내 생각대로 고집을 피려고 하지 말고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우리 모두가 행복하고 기뻐하는 지혜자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십 절 말씀 이하에 보시면은 특별히 지혜로운 자의 삶의 원칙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십일 절에 보시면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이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면은 지혜자와 미련한 자가 의지하고 있는 견고한 성이 다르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호와의 이름, 이것이 내 삶의 견고한 성을 이루고 살아가는 사람이 지혜자요. 십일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부와 재물이 견고한 성을 이루고 살아가는 인생은 미련한 인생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내가 정말 의지하고 있는 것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다 없어도 여호와의 이름을 붙들고 살아가는 내 신앙인지, 아니면 부와 물질과 재물이 내 삶의 견고한 성을 이루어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는지, 지혜자가 어떠한 자인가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이 우리의 견고한 망대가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칠 때에도 들고 나갔던 것은 뭐 물맷돌이 아니고 여호와의 만군의 주 여호와의 이름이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나아가게 될 때에 우리는 온전한 승리와 또 견고한 성읍을 이루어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의 인물들 뿐만이 아니라 아브라함 링컨도 또 마르틴 루터도 바쁘고 힘들고 고통스러울수록 그들이 더 의지했던 것은 여호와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평상시에는 한 시간씩 기도했지만 너무 바빠서 세 시간씩 기도한다. 바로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기도는요, 사치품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가장 절실한 축복의 시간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혜자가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뭐냐? 지혜는 누구에게 주느냐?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혜를 얻기 위하여 힘쓰십시오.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미련한 인생처럼 내 고집과 내 생각만이 다 옳은 것처럼 생각하지 마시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여호와의 이름이 내 인생의 견고한 망대를 이루어 안전히 거하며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